자, 이번 경주 고배당의 주역 10번마 지상군. 자, 이 지상군이라는 마필을 어떻게 복병으로 발굴해낼 수 있었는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보통 어린 마필들 같은 경우에 적응을 해가면서 어떤 변화를 보여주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입상을 하는 타이밍을 맞이하게 되죠. 그 타이밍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이 마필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주행검사 큰 특징 없었죠? 한승부입니다. 이원전 경마로 치러졌던 9월 둘째 주 경마가 또 끝이 났고, 다음 주 이제 추석 맞이 한 주 경마, 그리고 나서 추석 있는 주에는 한 주 또 휴장에 들어가고, 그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조금 더 입장할 수 있는 지점들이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고, 좀 운이 따라준다면은 서울 수도권의 입장도 10월 이후에는 10월에도 빠르면은 좀 가능할 것도 같아요. 자, 어쨌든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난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경주들, 크고 작은 경주들 적중을 했고 변함없이 여러분들께 승리를 안겨드렸습니다. 사실 핫스팟 경주에서 세계 경주에 적중을 이루어냈고, 또 오랜만에 유일하게 이번 주 조교장 승부를 했던 부산 4경주에서 고배당을 또 적중을 해냈어요. 여기에 이제 승부경주 숨은 그림 찾기, 또 일반 경주에서 고배당, 특징적인 것이 복삼복 동시 적중 경주들이 많았고, 연타 적중이 또 이어졌던 일요일도 있어서 여러분들께 승리를 안겨드리기에 부족함은 없었다라는 판단이 됩니다. 자, 제가 매주 여러분들께 잡은 고기에 대한 자랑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고기 잡는 법을 여러분들께 또 주초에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번 주 경마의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10번 마필들의 선전입니다. 매주 경마를 하다 보면은 어떤 특정 마번이 눈에 띌 때가 있죠. 그리고 나중에 결과들을 보면은 특정 마번의 선전이 이어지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은데, 오늘은 바로 그 특정 마번이 10번이었다. 자, 오늘 그 첫 번째 경주 부산 5경주 들어갑니다. 경주 전에 인기도를 보면은 9번마 한란누리가 인기를 모았죠. 그리고 2번마 디러블리킨이 역시 인기를 모았고, 김혜선 기수, 권호찬, 신혜 기수, 뭔가 좀 저배당으로서는 불안감이 있었던 이런 상황이었어요. 여기에 결과는 3번마 마스터퀸 우승을 합니다. 그다지 강한 인기를 모으지 못했던 마필인데 사실상 선행 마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1번 마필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주목을 받지 못했던 상황. 10번마 에이언 플러스 고배당 주역이죠. 5위권 안에 거의 한 마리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인기도가 거의 없었던 마필이었는데, 더군다나 거리가 1200이고 취임 마필이었기 때문에 인기를 모으지 못했던 상황. 경주 결과는 3번, 10번, 그리고 인기마 2번이 3착을 하면서 북승식 46.5배, 쌍식이 170.4.7배가 나왔던 경주였습니다.
자, 당일 경주 현장 속보 먼저 확인합니다.
한성부입니다. 자, 부산호 경주 숨그림 찾기 이어중입니다. 2번마 디러블리 퀸 안쪽에 뒷점 가지고 있죠. 이 마필은 적극적인 선입은 어려운 마필이에요. 선행도 쉽지 않죠. 꺾습니다. 3번마 마스터퀸이 선행이 상대적으로 앞서고 선행은 3번마 마스터퀸의 몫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선의권에는 권오찬이가 문제인데 9번마 한라누리가 유현명, 박재희, 해페르비치 등이 타면서 보여줬던 경주력을 과연 권오찬이가 끌어낼 수 있을지는 상당히 걱정이 된다. 자, 취입할 수 있는 마필은 10번마 A1 플러스가 있습니다. 확고한 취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이번에는 거리는 짧아졌으나 선두권 선의권이 결정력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는 점에서 배당 노림수로 손색이 없죠. 10번을 놓고 3번과 9번으로 공략, 10번 놓고 3번, 9번으로 주력 승부 공략.
자, 3번 마필은 역시 선행에 쉽게 성공을 합니다. 1200m이기 때문에 선행 가는 마필이 중반까지 버티는 거는 자주 나오는 상황인데 안쪽으로 좀 다소 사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조인근 교수가 노련함으로 잘 제어를 하면서 끝까지 지구력을 유지하는 모습이고, 2번 마필 김혜성 기수가 사실 출발 전에 진입할 때 낙마가 있었어요. 낙마가 있었고 좀 불안정했으나 어쨌든 출발도 조금 좋지 못했던 상황에서 결국은 이제 선입으로 종반에 2착을 노리고 올라오죠. 이 상황에서 10번 마필, 이 당시만 해도 상당히 거리 차이가 있었습니다만은 A1 플러스 요하니스가 치고 올라오면서 종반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극적인 추입으로 역전을 하는 2번을 제압을 하고 비인기마 10번이 입상에 성공을 하는 극적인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자, 3번, 10번, 2번 경주 결과 나왔죠. 3번 마필은 이제 선행을 가서 38초 3, GF가 14초 0이니까 그다지 빠른 지구력은 아니었으나 양호한 선행마로서 14초 플랫을 끊어내는 것은 상당히 양호한 지구력이에요. 10번 마필은 역시 12초 3대의 중반 끝걸음, 3F가 36초 8, 그 정도 취입걸음을 보여줬던 마필이었는데도 주목을 받지 못했다는 것이 특징이고, 자, 2번 마필은 안쪽의 뒷점과 김혜성 기수의 기승이라는 측면에서도 역시 주목을 받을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었는데 3F가 37초 7 나오죠. 초반이 느리진 않았으나 직선걸음도 의외로 상당히 잘 나왔던, 잘 뛴 겁니다. 잘 뛰었는데 결과적으로는 3착에 머물렀으니까 10번마 A1 플러스가 더 잘 뛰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보통 이런 경주를 만나게 되면은 거리가 일단 1200이니까 선행마 또 선의권 마필들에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인데, 때로는 이런 경주 결과들이 나옵니다. 10번 마필의 취입 가능했던 이유는 무엇이냐, 이것을 여기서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추입마의 가능성이라는 것은 항상 상대성이죠. 자, 추입마에 대해서는 우리가 선입견을 가지고 있어요. 1000m에서는 추입 안 된다. 1200에서도 추입 불리하다. 최소한 1400 이상 가야 추입마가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선입견들을 가지고 있는데, 추입마에 대한 이런 일반화된 관점은 때때로 상당히 위험한 선입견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이번 부산 5경주에서 10번 마필이 보여준 것이에요. 자, 추입마들은 선두권 마필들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상대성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빠른 선행마가 있느냐, 선의권에 안정적인 선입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있느냐를 먼저 봐야 되고, 그런 상황에 단거리면은 추입만 불리하죠. 자, 그런데 선행 상대가 있는 상황에서 선두권이 싸워야 된다든가, 선의권 마필들이 상대가 있거나 또는 선의권 마필들의 안정성이 결여되어 있다든가 하는 상황이면은 추입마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것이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바로 이번 5경주는 선두권 마필들이 인기마가 아닌 비인기마의 선행 가능성이 있었고, 인기 마필들이 애매한 선입형 마필들이 대거 모여있는 상황에서 권오찬이라는 신의 기수가 탄 마필의 인기를 모으고 있었다는 측면도 고려가 됐던 상황. 결국은 막판에 거리가 짧지만 10번 마필에 올라올 수 있는 개연성은 충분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를 일반적으로 간과했기 때문에 이런 고배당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저는 바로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서 10번 마필의 가능성을 타진했던 것인데 그것이 극적으로 맞아떨어졌던 이런 경주 결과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주는 서울 2경주였습니다. 거리가 1200, 짧은 거리였는데 인기도는 9번마 시선주마가 가장 많은 인기를 모았어요. 그리고 4번마 정문지전, 6번 거센돌풍, 나머지 조금씩. 경주 결과는 어떻게 나옵니까? 4번마 정문지전이 우승을 하고 10번마 지상군이라고 하는 복병이 2착에 성공을 합니다. 지상군, 복병권에서 한 몇 군데 정도 관심을 갖고 있었던 마필이었는데 삼복승은 47.5배, 삼상은 316배가 발생을 하면서 복삼복 동시 고배당이 발생을 했어요. 자, 이번 경주의 특징은 뭡니까? 9번마 시선주마가 무너졌던 것인데, 시선주마는 지난번에 첫 입상이 선행을 갔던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선행을 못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것이 사실은 관심 포인트로 남아 있었는데, 6번마 거센돌풍이라고 하는 선행마가 있다는 것은 대부분 다 알 거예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그런데 이 마필이 어디까지 버텨내느냐, 이것이 사실은 불안정했죠. 지금까지 계속 뒷심 부족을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선택의 여지가 9번이 외곽 돌다가도 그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기대감이 있었던 건 사실인데, 경주 결과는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10번마 지상군이 어떻게 복병이 될 수 있었느냐, 이 부분을 여기서 우리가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현장 속보 먼저 확인합니다.
한승부입니다. 자, 서울의 경주 들어갑니다. 1200m입니다. 4번, 9번이 지금 저배당을 형성을 하고 있죠. 4번마 정문지조는 지난데 앞뒤가 다 나와주는 모습권에서 기회를 엿볼 수 있는 마필이 4번입니다. 9번마 시선주마 지난번에 선행 가서 2착이죠. 효정이 선행 갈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선행 못 가게 생겼어요. 6번마 거센돌풍이 지금 선행이 빠릅니다. 10번마 지상군인데 지난번에 선두 외곽전개다 주저앉았는데 그 이전에 보면은 그렇게 취입도 해봤고 앞뒤가 다 나왔던 마필이에요. 선입의 가능성이 있죠. 복병입니다. 10번마 지상군을 복병으로, 10번을 복병으로 6번, 4번, 9번 복식 3복성 동시공략입니다.
자, 보시면은 6번이 역시 선행을 가죠. 4번이 잘 붙었어요. 빠르게 안쪽에 뒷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니까 하만식 기수가 이제 흐름과 이런 편성구도에 상당히 강하다는 것은 제가 여러 차례 경주의 예를 들어서 하만식 기수에 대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으니까 아마도 기억하실 겁니다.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끌어내면서 최선의 능력을 끌어낸 것이 바로 4번마 정문지존. 6번은 뒷심은 약한 마필이나 선행력만큼은 확고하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죽더라도 나가고 봐야 되는 이런 선행 마필이었고 최선을 다한 겁니다. 얘도 역시 최적의 조건에서 최선을 다했고 9번마 시선주마가 늦발을 했죠. 사실은 늦발을 하면서 초반에 선두권의 모습을 보이지 못한 가운데 10번마 지상군 이철경 교수가 아주 적절하게 전개를 끌어내면서 중반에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거리가 1000m였으면 6번도 버텨볼 수 있었던 상황이었으나 1200, 자, 요 200m 늘어난 거리가 결국은 중반에 10번에게 기회를 가져다 주게 되고 정문지존도 편성 전개 기회를 살리고 최적의 능력을 끌어냈는데 힘겨운 사실은 우승이에요. 이 마필이 낼 수 있는 경주력의 어느 정도의 그 특징과 한계가 여기서 이제 드러나는 상황. 마지막에 10번 마필이 6번을 제압을 하면서 4번, 10번 그리고 6번으로 경주 결과가 나오게 되고 9번 마필은 너무 늦게 올라오죠. 4착에 그쳤던, 그래서 9번마의 몰락 속에서 배당이 또 한번 연출이 됐던 상황입니다. 자, 이번 경주 고배당의 주역 10번마 지상군. 자, 이 지상군이라는 마필을 어떻게 복병으로 발굴해낼 수 있었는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보통 어린 마필들 같은 경우에 적응을 해가면서 어떤 변화를 보여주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입상을 하는 타이밍을 맞이하게 되죠. 그 타이밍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이 마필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주행검사 큰 특징 없었죠? 그 다음에 데뷔전에서는 별 특징 없는 모습입니다. 자, 4월 25일 1200m 뛸 때 역시 별 특징 없었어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3F가 37초 9가 나옵니다. GF가 12초 9가 나와요. 졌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마권이 안 들어왔다고 해서 버리면 안 돼요. 왜 안 들어왔는지를 봐야 되죠. 자, 꼴찌인데 거의 꼴찌인데 두 경주 차이가 있죠. 끝걸음의 변화가 나온 겁니다. 1000m가 아니고 1200m에서 37초 9에 3F와 12초 9에 GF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졌지만 뭔가 변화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 다음에 6월 6일 날 1000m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5차 순위는 어쨌든 많이 올라왔는데 경주력 자체는 큰 변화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번 6월 6일 경주에 또 하나의 특징을 찾아낼 수가 있는데 초반 타임이 14초 2 나오면서 3F가 37초 8이 나옵니다. GF가 13초 4. 뭘 얘기하느냐면은 초반 타임도 어느 정도 나와주면서 직선주로에서 지구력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보통은 보면은 초반이 빨라지면은 뒷심이 안 나오죠. 초반이 13초대가 나오면 GF가 14초 후반 또는 15초대, 또 초반이 한 14초 후반 15초대 나오면 GF가 13초대, 이렇게 전후반 타임이 나눠지는 경향을 보여주는데 이 마필은 이번 경주를 지난 6월 6일 경주에 전후반 타임의 균형을 보여주기 시작했다는 측면이에요. 또 다른 측면을 보면은 안배력이 생겼다는 겁니다. 어느 구간에서든 힘을 쓸 수 있는 안배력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7월 25일 날 1200m를 만나는데 역시 순위권 바꾸죠. 자, 순위권 바뀐데 가장 큰 변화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초반 타임이 13초 6, 코너 타임이 24초 4, 이때 26초 6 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엄청 빨라졌죠. 자, 그런데 GF는 형편없이 떨어집니다. 선행력이 상당히 좋아진 거예요. 아이언 기수 같았었어요. 아이언 기수의 특징은 뭡니까? 마필들의 페이스 안배력이 떨어지는 기수 중에 한 명이에요. 초반 타임을 이만큼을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강하게 밀었고 2번 외곽에 걸리면서 선행을 못하게 됩니다. 근접 추격에 나섰으나 종반에 주저앉죠. 초반 오버페이스입니다. 선행을 갔더라면 달라질 수 있었으나 선행을 못 간 상태에서 선행에 실패. 모두가 실패한 4번의 경주였어요. 자, 그런데 변화를 보시면은 특징이 있죠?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 그럼 이번 경주에 왔을 때 뒷심이 약한 6번 선행이 있었고 9번은 선행을 못하면 선입이 가능할지 유동적인 부분이 있었고 4번마 정문지조는 우승을 했으나 그 이전까지 한 번도 입상하지 못하면서 두 차례 경주를 통해서 적응력과 함께 이번에는 뭔가 좋아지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감뿐이었어요. 확인된 건 아무것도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로 10번마 지상군을 복병의 가치가 있다라고 보고 공략 들어갔던 것이고 그것이 맞아 떨어진 겁니다. 자, 결국 이제 하이군 경주에서 한두 차례 입상은 그 마필의 입상을 담보하지 못해요. 입상하지 못한 마필들이라도 어떤 변화 과정을 거쳐왔는지를 유심히 살피다 보면은 가능성을 타진할 수 있는 마필들을 찾아낼 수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자주 발생을 합니다. 제가 하이군 경주에서 마치는 고배당들의 대부분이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여러분들께 고배당 발굴에 대한 기법을 계속 제가 강조드리고 있어요. 뭐 숨은 선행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하위군 경주에서는 이런 마필들의 가능성 찾아내는 방법, 오늘은 계속 입상 못했던 마필이지만은 초반과 후반 타임의 비교를 통해서 어떤 변화를 보여오는 과정에 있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립니다. 조금 좀 고도의 분석력이 필요한 것이긴 하나 경마를 하루 이틀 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런 부분들에 대한 훈련을 여러분들도 꾸준히 해갈 필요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스스로 고배당을 찾아낼 수 있는 노하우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고작은 한말, 적응 과정 중 끝걸음, 직전 선행승부 외곽 실패, 변화모색, 시그널을. 자, 다음 경주는 이제 서울 6경주였죠. 이번 경주도 역시 변함없이 10번마가 선전을 했던 경주. 자, 이번에는 또 조금 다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어요. 7번마 천비성과 1번마 빅토리카가 인기가 집중이 됩니다. 게이트 위점에 다비드가 타고 있고 최근에 2착, 3착 벗어나지 않고 있는 빅토리카가 있고, 최근에 직전에는 부진했으나 그 이전까지 2, 3착권에서 꾸준했던 또 하만식 기수가 타고 있는 기록도 좋은 1번, 7번이 인기를 모으는 건 너무도 당연한 상황인데, 자, 특징이 뭡니까? 둘 다 선행이 아니었다는 것이 특징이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사전 설명에서도 충분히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자, 선행은 8번마 그림폭주가 가게 됩니다. 그림폭주. 그리고 우승은 비인기마 KN매직이라는 마필이 3개월 휴양 공백이 있었던 마필인데 우승을 하고, 천비성이 겨우 2착, 1번이 4착하면서 3쌍이 무려 293배, 쌍식이 97배, 3복도 19배, 3복은 좀 작았어요. 복식만 해도 31.7배죠. 자, 이번 경주 현장 속보 확인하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성부입니다. 자, 서울 6경주 1200 들어갑니다. 1번마 빅토리카, 7번마 천비성 능력이 비슷하고 둘 다 각출도 비슷해요. 선입형 마필들 두 마리가 지금 최저배당 형성하고 있는데 중요한 변수가 하나 있죠. 바로 선행입니다. 8번마 그린폭주 제일 빠르죠. 선행만 성공한다면 저배당을 깰 수 있는 강력한 변수 8번마 그린폭주를 노리고 들어갑니다. 8번 놓고 1번, 7번으로 주력 공략. 자, 3개월 공백기에도 불구하고 회복 가능성 선입력이 있었던 10번마 KN매직이 강력한 다크호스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막판 추입 변수, 3복승에서의 변수, 복병으로 10번을 놓고 8번, 1번, 7번까지입니다.
자, 8번의 선행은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어요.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는 믿어 못 믿어 선택의 문제죠. 1번과 7번, 게이트 조건은 1번이 유리했고 7번은 상대적 조건상 불리했으나 어쨌든 두 마필 모두 편성구도상 인기를 모으는 건 너무도 당연했다. 문제는 저배당과 두 번째 저배당이 형성됐던 8번, 1번, 7번의 구도를 깨고 10번 마필이 우승을 하면서 이번 경주 이변 파란을 일으켰던 것이 이번 6경주의 특징입니다. 자, 그런데 10번마 KN매직이 어떻게 우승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혹자는 주교가 좋았다, 저게 좋았어요. 저게 나쁜 마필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나와서 좋은 성적을 낼 수는 없죠. 특별한 능력이 아닌다면은. 대차로 지금 거리차를 벌려내고 있죠. 선행 같은 마필이 2착에 죽고 있으나 1번, 7번이 선입이 통하지 않는 상황에서 종반에 1번, 7번의 3차권 싸움에서는 7번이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면서 10번, 8번, 1번, 7번 순으로 10번, 8번, 7번, 1번 순으로 경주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10번마 KM매직 궁금하시죠? 이 마필 전적을 한번 볼게요. KM매직이 이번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 책자에 보시면은 주행검사 2착이죠. 그 전에 주행검사 취소된 겁니다. 그 전에 6월 5일날 경주에 13번 타고 꼴찌 늦발했어요. 꼴찌도 이유를 봐야 돼요. 늦발. 4월 25일날 1400 뛰었죠? 1400 뛰었습니다. 8번 타고 거의 꼴찌. 자, 내용은 뒤에서 타이밍을 놓치고 종반에 취입을 시도해 봤습니다만은 역부족. 나쁘지 않은 걸음이었으나 입상은 실패합니다. 이것만 보고 10번 마필을 어떻게 복병으로 잡아냅니까? 더군다나 14조 출전중에 공백도 있었죠. 조상범이가 타고 있고 문성이도 아니고. 자, 그런데 이 마필의 과거 전적을 보시면은, 자, 이게 과거 전적이에요. 여러분들 책에 아마 1월달 경주까지는 나와 있을 겁니다. 보통 5개 경주 내용이 나오니까 1400에서 3착을 합니다. 외곽 선입이었어요. 세영기수가 타고. 그 전에 1200에서 14번 타고 2착을 합니다. 이 마필이 가지고 있는 두 번의 2착이 여기에 있어요. 초기에 문세영 기수가 탔죠. 뭡니까? 선입입니다. 14번이었습니다만 중반에 전개를 잘 풀어냈고 선입으로 2착에 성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현정 기수가 타고 데뷔전에서 1000m 2착을 했죠. 강하게 선입으로 2착을 합니다. 데뷔전부터 이미 선입력을 보여주면서 2착을 했던 마필이고 1분 01초 3의 기록, 14초 8의 기록을 냈던 마필이에요. 두 번의 경주를 통해서 데뷔 초기에 능력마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1400 첫 도전선은 3차. 이 과거가 있어요, 이 마필이. 그런데 보시면은 이번 나왔을 때 여러분들 전적표는 뭐가 나옵니까? 쓸데없는 주행검사 꼴찌꼴찌 했던 경주 내용만 최근의 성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볼 수가 없죠. 그전에는 이게 숨어 있었던 겁니다. 자, 이 능력이면은 1번이나 7번, 빅토리카가 9전 뛰고 두 번의 입상, 7번 천비성이 7번 뛰고 두 번의 입상을 기록했던 내용과 비교해 보면은 더 나으면 낫지 못한 마필이 아니죠. 자, 그래서 KM 매직이라는 마필은 결국 보지 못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보지 못한 거예요. 10번 마필의 기록을 보시면은 GF가 12.8 나옵니다. 자, 8번은 선행 가서 13초 6, 최선을 다해서 잘 버텨냈던 상황이었고, 7번, 1번은 자기 능력만큼들 싸웠던 상황. 결국은 10번 마필 KN 매직의 선전 속에는 배당판에 허점이 있었다. 배당판은 어떻게 형성이 됩니까? 여러 예상지들의 종합적인 결과고 예상지를 참고하는 여러분들의 종합적인 배팅 결과입니다. 10번 마필에 대한 가능성을 예상지 전적표 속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숨어있는 휴양마의 잠재력에 대한 분석이 반드시 필요하다. 옛날 능력이 무엇이 있는지를 파악해야죠. 두 번째, 회복 가능성. 회복 가능성은 뭘로 봐야 됩니까? 조교 상태를 봐야 되겠죠. 변화 가능성. 조교와 결부된 부분이기도 합니다만은 과거의 능력에 대한 부분과 어린 마필들이기 때문에 성장 여지가 남아있다는 측면은 제가 전에도 휴양마에 대한 주의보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휴양, 어린 마필들의 휴양은 변화의 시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 성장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3세 마필이고 오히려 더 힘이 차서 나온 겁니다. 변화했죠. 그 성장 여부까지를 따져보면서 가능성을 판단해 볼 정리를 하면은 KM매직은 휴양마로서 과거의 능력, 감춰져 있는 과거의 능력에 대한 평가와 분석을 통해서 잡아낼 수 있었던 고배당이고, 그 전경주에는 최근에 변화를 모색하면서 적응해가는 과정에서 결과를 끌어냈던 말. 또 첫 번째는 취임마로서 배당을 했는데 1200 단거리라는 점 때문에 취임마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놓칠 수밖에 없었던 복병에 대한 관심을 오늘 세 가지 고기 잡는 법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부분을 잘 한번 음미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분석법에도 한번 참고를 해 보신다면은 여러분들의 경마 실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듭니다. 고맙습니다.